관음종 낙산 묘각사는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경전에 나오는 빈녀의 등불처럼 비바람에도 꺼지지 않는 유등을 밝혔습니다. 팔십여 년 이어오고 있는 법회 현장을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하경목 기자입니다.
낙산 묘각사의 원통보전 법당 안이 고소한 기름 냄새로 가득합니다. 하얀 사깃잔에 기름이 채워지고 가느다란 심지가 하나하나 세워집니다. 가지런히 늘어선 기름 등잔이 하나씩 불을 밝히기 시작하자 불자들의 마음에도 등불 하나가 밝혀집니다.
종지도 하나하나 놓으면서 줄 맞추면서 하면은 뭔가가 내 마음이 정갈해지는 마음이 드는 것 같고 그 표현할 수 없는 그게 있어요.
관음종이 지난 십오일 저녁 낙산 묘각사 원통보전에서 유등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종정 홍파대종사는 화려한 연꽃과 장엄 등이 거리를 밝히고 있지만 비바람에도 꺼지지 않는 빈녀의 작은 등불이 묘각사의 전통으로 면면히 이어지길 당부했습니다.
간절하고 지극한 그 정성으로, 그러한 발원의 힘으로 모든 불이 다 꺼졌는데 그 불 하나는 꺼지지 않았다. 그래서 그것이 빈녀의 일등이라.
이제는 촛불로 연등을 밝히는 일조차 드문 현실에서 낙산 묘각사를 창건하고 관음종의 종문을 연 퇴어 홍선조사가 천구백삼십육 년부터 시작한 유등법회는 가난한 여인의 꺼지지 않는 서원의 등불처럼 이어지고 있습니다.
난타여인의 그런 유래를 지금까지 이어온 것을 그래도 이거 하나만큼은 꼭 하자 해서 저희도 계속 백 년, 이백 년 지나서도 계속 쭉 할 예정입니다.
한편 관음종 낙산 묘각사는 이날 오전 불기 이천오백육십팔 년 부처님 오신 날 봉축 법요식에 이어 작은 음악회로 부처님 탄생을 축하했습니다. BTN 뉴스 하경목입니다.